어, 위암 치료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자연치유로 저희 자연의원에서 어, 위암을 자연치유하신 세 분의 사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분은 이제 위암 사기로 저희 자연의원에 오셨던 분인데요. 어, 이천구 년 사월에 오셨던 분인데, 어, 당시에 이제 뭐 경부, 복부, 허리, 림프절에 여러 곳에 이제 전이가 되어, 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이 불가한 상태여서, 어, 항암 치료를 하셨는데, 항암 치료 한 번만에 그 이제 뭐 거의 영양실조 상태가 되시고, 어, 이제 식사도 못 하시고 기력도 없는 상태로 너무나 힘이 들어서 이제 항암 치료를 포기하고, 어, 자연 치유를 위해서 저희 자연의원에 오신 분이었습니다. 뭐 당시에 뭐 삼 개월 시한부로 이제 판정을 받고 오셨던 분인데요. 어, 저희 자연의원에 삼 개월 정도 입원 치료해서 해독재생요법을 했고요. 어, 이후에 이분이 경기도 분이셨는데 경기도 양평에 또 이렇게, 어, 집을 짓고 또 자연의원에서 배운 대로 자연생활을 꾸준하게 하신 분이십니다. 어, 그 뒤 한 달 뒤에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되었는데, 예, 씨티상에서 림프종은 뭐 거의 없어졌고요. 어, 십삼 센티미터, 그것도 위에 뭐 종양이 너무 커가지고 초기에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었습니다. 이것이 예, 오 개월 뒤에 이 센티미터로 줄어든 그런 결과가 있었다고 저한테 예, 전해왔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위암 이기로 예, 수술만 하고 오신 분 사례입니다. 어, 이분도 이제 건강검진을 통해서 위암 진단을 받고, 예, 저희 이천구 년 삼월에 자연의원에 입원하시고 한 육 개월 정도 입원 치료하신 분인데, 예, 뭐 이후에 재발 전이 없이 아주 건강하게 생활을 잘 하십니다. 어, 뭐 이 이후에 아산병원에서 검사를 하니까 교수님이 예, 어떻게 관리를 해서 이렇게, 예, 좋아졌느냐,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어, 진행형 위암으로 저희 자연의원에 오신 분이 이제 수술을 하지 않고 오신, 예, 사례입니다. 아, 이분은 이천십 년 십이월에 에, 위에 종양 크기가 삼 센티미터 정도 되어서, 어, 위 위쪽에 있어서 위 전절제를 해야 된다는, 예, 진단을 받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예, 이제 위를 절제하지 않겠다고 해서 이제 수술을 안 하시고, 어, 저희 자연의원에, 예, 오신 분인데 한 두 달 정도 입원 치료를 하신 분입니다. 어, 육십 세 되신 분이신데, 에, 이제 아드님들이 이제, 어, 그래도 수술은 해야 되지 않겠냐 해서, 어, 저한테 원장님 수술하고 오겠습니다 하고 이제 퇴원을 하셨는데, 에, 나가서 검사를 해보니까, 예, 씨티상에서, 예, 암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석 달 만에 암이 없어진 사례죠. 어, 그래서 이제 의심이 되어서, 이 검사 결과가 의심이 되어서, 어, 다른 병원에 세 군데나 가서 다시 또, 어, 뭐 내시경도 하고 씨티 검사도 하고 했는데, 예, 암이 보이지 않아서, 어, 아주 이후에 또 건강하게 아주 생활을 잘 하고 계십니다. 어, 이렇게 이제 위마, 위암의 경우에도 저희가 해독 재생요법으로, 어, 뭐든지 이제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해독요법을 하는데요. 어, 필요에 따라서 각 부위별로 또 이렇게 청소를 하게 되고요. 또 전신 해독을 위해서 씨엔알을 복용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어, 보통 위암의 경우에도 주로 이제 과식을 하거나 식습관이 안 좋은 분들이 위암이 많이 걸리시는데, 에, 담적이라고 합니다. 이제 위에 노폐물 독소가 쌓여서 위벽이 두꺼워지는 거죠. 이게 나중에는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지는데, 에, 보통 위암이 이제 이 담적이 진행이 되어서 위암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담적을, 어, 녹여서 내는 담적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주로 이제 이 발효 울금을, 어, 이용을 하게 되고요. 에, 또 이 씨엔알이 오십 퍼센트가 또 이 울금이 주 원료이기 때문에 이 씨엔알 복용이 대단히 위암에 효과적입니다. 예, 그리고, 어, 또 뭐 주로 잘못된 식습관이 이게 암의 원인이기 때문에, 예, 채식 위주의 자연식과 소식을 실천해야 되고요. 예, 다음은 재생요법으로, 어, 또 영양요법을 하게 됩니다. 역시 위아, 위의 세포의 원료도, 예, 구십 퍼센트가 아미노산입니다. 예, 그래서, 어, 리딤 아미노, 아미노산을 복용하게 하고요. 예, 그리고, 에, 다량의 항산화, 미네랄, 에, 비타민, 그리고 오메가 지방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리딤 아미노산과 씨엔알을 복용을 함으로 인해서, 어, 또, 어, 위 세포를 재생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에, 위암도 해독 재생요법으로 자연 치유할 수 있습니다.